까지 4장에서 보면 이스보셋의 죽음, 그리고 이제 다윗이 초기 통치하는 모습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 장씩 보면 그렇습니다. 4장에서는 이스보셋이 죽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요압에게 암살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서 이스보셋이 그만 참 기색을 하죠. 너무나 놀라죠. 점점 점점 약해져가는 사울의 집이 드디어 이제 몰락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보셋에게 또 남아있던 그 군장 바아나와 레갑이 공모해가지고 어느 날 이스보셋을 살해한죠. 결국은 사울 왕가는 몰락해버리고 사울의 집에는 이제 요나단의 아들인 절뚝발이 그 므비보셋 한 사람만 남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보셋의 목을 베어가지고 그 머리를 들고 온 레갑과 바아나를 처형함으로써 어떤 면에서 이제 자기들의 내분이죠. 사단과 세상, 옛사람의 내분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내분은 망하고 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요한계시록에도 바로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완성하는 도구로 사용한 모든 것들을 마지막에는 음부에 던져 넣는 모습인 것이죠. 그 음부로 던져 넣는 모습 가운데 하나가 자기들끼리 싸우고 자기들끼리 죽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다윗은 그 중에서도 점점 점점 높아지고 결국은 많은 사람들의 앞에서 그 하나님의 공의를 집행하는 자로, 그 다음에 위대한 왕으로 인격과 덕망을 보여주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5장으로 가보면 이제 5장에서 다윗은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게 되죠. 그렇습니다. 참 그동안 사울을 따랐던 자들도 이제는 모두 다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에게로 모이게 될 수밖에 없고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게 되는 거죠. 아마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게 세 번째가 될 것이죠. 그죠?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았을 뿐만 아니라 유다 지파들에 의해서 오늘도 여기에 이스라엘 왕 앞에서 세 번째 이렇게 되면서 그 앞에 정리한 글이 하나 있습니다. 4절, 5장 4절. 다윗의 나이가 30세의 왕위에 올라, 여기 30세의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하는 말이죠. <clears throat> 30세라고 하는 말, 그것은 바로 요셉이 그 통치자의 자리에 올라갈 때도 30세 되었을 때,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도 30살 되었을 때라고 하는 거죠. 그건 3 곱하기 10이죠. 하나님이 정한 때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한 그 시기죠. 그 다음에 40년 동안이라고 하는 말. 묘하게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위해서 사울도 40년 동안 통치하고 다윗도 40년 동안 통치합니다. 결국은 40년 동안 옛사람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모습과 40년 동안 새 사람이 우리 속에서 완성되어져 가는 모습. 결국은 40년이라고 인생은 바로 여러분과 나의 신앙생활하는 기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왔을 그 때부터 완성되어져 가는 그 기간을 시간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숫자적으로 40이라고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나오는 40의 개념은 거의 다 여기에 속합니다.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이제 3년 반 이런 말로 하죠. 한때, 두때, 반때, 42달 이런 표현을 이제 또 쓰기도 합니다만은 대략적인 숫자의 40이라는 개념은 그의 일생토록 이런 숫자로 보면 됩니다. 우리의 일생토록, 우리 안에 옛사람은 우리를 지배하고 있고 그 속에 새 생명은 점점 점점 왕성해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된다. 그것을 갖다가 아들을 낳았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러나 기름 부음 받았지만은 한 번도 자기 힘으로 기름을 부음을 요구했거나 그리고 자기가 왕 되려고 나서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이며, 물론 자기가 최선의 삶을 노력하고 다 합니다마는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평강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생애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이 확실한 믿음 가지고 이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하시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이나 아브넬의 죽음이나 이스보셋의 죽음, 이런 사건들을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진해서 이제 다윗을 그들의 왕으로 추대하게 만들었습니다. 6절로 10절에 보면은 다윗 왕과 군대가 여부스 족속을 치고 그 땅을 차지려고 하려고 하자 그 땅 사람들이 아주 극구 반대를 하죠. 그 땅은 사실은 이제 본래가 그 베냐민 지파의 땅이었어요. 그런다 여호수아 15장에 보면 그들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고 사사시대에는 여부스 사람의 성읍이라고 할 만큼 이름이 붙여졌어요. 다윗은 그것을 빼앗아서 거기에 다윗성이라고 이제 하고 자기의 그 통치의 중심으로 삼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1절에서 25절까지 보면 그가 점점 점점 왕성해지는데 그 왕성해지는 상황 속에서 참 그 전쟁하는 그 속에서 항상 다윗은 묻죠. 하나님 앞에. 그래서 다윗의 생애를 볼 때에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켜 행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11절로 12절에 보면 두로왕 히람이 그 사자들과 백향목 또 목수, 석수들을 보내서 왕궁을 짓게 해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3절로 16절까지 보면은 그들의 자식이 번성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함으로써 참 구약의 그 구약적인 형통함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복주심을 이렇게 자녀들의 번성함으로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다윗의 왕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오죠. 그때에 다윗은 이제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19절, 23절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계속 묻는 모습. 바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어야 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이 일을 할까요 말까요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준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까를 묻고 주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함으로써 대답을 얻는 것이지, 오늘도 점쟁이들한테 묻고 그 길을 가는 것처럼 그렇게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생애를 통치한다는 사실을 신뢰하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시고자 하는 것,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성전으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일을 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 믿음으로 판단하도록 되어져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께 묻고 답을 얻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는 성경이 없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걸 통해서 우리 가야 할 길을 듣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6장에도 보면 다윗이 이제 그 법궤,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그걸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가려고 하는 거죠. 자, 옮겨가는데 다윗이 참 왕 된 다음에 처음으로 이제 계획을 세운 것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것. 역대상 13장에 가시면 다윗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13장 1절로 4절을 보면 다윗이 천부장, 백부장, 백성들을 대표로 모으고 의논한 후에 그들이 옳게 여겨서 그들을 이제 백성 앞에 그 일을 선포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일에서 이제 6장 1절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아까 제가 읽으면서 뿌리 뽑은 그랬는데 뿌리 뽑은 게 아니라 거기서 골라서 세운, 그죠? 무리 3만 명을 모으고, 그죠? 3만 명을 뽑아서 아비나답의 집으로 가서 법궤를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수레를 몰게 하죠. 자, 각양 악기와 수금과 비파 등 악기를 연주하고 춤추고 노래하면서 나아갔는데 그만 <clears throat> 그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들이 뛰자 법궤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질 입장이죠. 그런데 그 법궤를 떨어진다고 웃사가 손을 들어서 잡았어요. 그랬더니 그것 때문에 죽었어요. 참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결코 소홀히 여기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된다. 주일날 설교에서도 그랬습니다마는, 자, 하나님에 대한 인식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아니, 하나님을 도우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해치냐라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자라고 하는 사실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법궤에 손대는 자를 해하였다면 거기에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엄청난 큰 경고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방법이죠. 첫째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라. 믿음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에 인간이 손댈 곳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떨어지지 아니할 것과 떨어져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는 그 믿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인간적인 안목과 하나님의 안목의 차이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땐 당연히 법궤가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붙들어야죠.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그들에게, 우리에게 이런 경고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것에 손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구원, 자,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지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수고가 보태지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여기서 한 걸음 뒤로 물러가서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모르시는 것도 아니고 웃사의 마음을 모르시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먼지 터럭만도 못한 인간이 내가 붙들어주고 보태주고 내 방법대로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닌 전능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우리에게 가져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clears throat> 그 법궤를 오벳 에돔의 집으로 가져가죠. 거기 바로 이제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다가 메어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히 놀라운 하나의 그 표적을 주시죠. 그게 뭔가 하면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은 어디나 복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로 법궤를 가져간 그 집이 물질적으로 부해졌다, 또 지위가 높아졌다, 이러한 말보다 더 중요한 것, 법궤를 모신 곳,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 예수가 영접된 곳, 그죠? 바로 거기가 복 있는 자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제 이 나라가 이렇게 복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그는 이제 오벳에돔의 집으로 가서 다윗성으로 다시 메고 올라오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그 메어 올라올 때에 또 거기에서 그 사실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한 여인이 나오죠. 그가 바로 미갈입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법궤 앞에서 기뻐 찬송하는 그의 모습을 이제 비웃었던 미갈은 그걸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임재와 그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기쁨인지를 알지 못하는 자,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로 아들이 주지 않은 겁니다. 자식을 주지 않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 뭐예요? 아들을 낳지 못한 것입니다. 아들이 되지 못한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냥 그 사람이 평생 아들 없이 살다 죽었구나 라고 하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속의 아들, 그건 바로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줄 아는 눈이 있는 사람, 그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줄 모르는 자, 하나님의 안목이 없는 자, 그는 참으로 불쌍하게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하시고, 참으로 감각이 살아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 사실이 느껴지고 누려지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완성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나님이 오벳 에돔의 집에 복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되어지는 가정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울의 집이 몰락해가는 모습과 다윗이 왕성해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옛사람은 날로 쇠하여져 가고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왕성해지고 완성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의 소망으로 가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로 그 일은 하나님의 임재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법궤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것은 바로 사람의 어떤 노력이나 보탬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전적으로 보여주는 그 그림 앞에, 그렇습니다. 나는 먼지만도 못한 자요, 버러지만도 못한 자요, 마른 뼈 같은 자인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내 안에 있어 그 임재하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삶이 내 속에 있습니다 라는 고백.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묻고 행하고 순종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제 임하신 하나님의 그 임재에 따라, 진리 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진리로 나를 살아가게 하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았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왕국으로 완성되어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완성되어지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완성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일마다 때마다 시간 시간 분분 초초마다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